아, 이거 피자인데 쉬발. 그만 나오라고 개새끼야! 잠깐만, 자니 워커 블랙 레이블? 피자는 절대 아니야. 피자는 절대 아니야. 무조건 안 멈춰. 아, 씨발년아! 어, 근데 간짜장? 어제 먹었는데.
롯데리아 신메뉴.
요 정도면 됐다. 이거 두 개 돌릴까요? 동파육을 내가 어떻게 구해 먹지 지금?
향어회.
향어회?
먹지마.
뭘 먹지 마.
가츠동.
가츠동 좋다. 돈 많이 쓰지 마세요. 예, 여러분.
양꼬치.
어, 양꼬치.
마라뺀 마라탕.
그러니까 마라뺀 마라탕이 그 산초를 빼라는 거지?
수루수트레.
아이 미친놈아, 이거 지금 어떻게 먹어?
아욱배.
너 아웃백은 내가 지금 배달을 못 시켜. 나 집 근처에 아웃백 없어.
민트초코 하프갤런.
그만. 아, 돈 많이 쓰지 말라고 이제.
제주 흑돼지.
그냥 흑돼지요. 제주가 아니라. 그만 그만 이제 진짜 그만.
겨울무.
<laughs> 겨울 무가 맛있긴 해. 어.
향어에 걸리면 보내줄까? 한 마리 살아있는 놈으로다가.
<laughs> 아, 향어, 아, 향어회 뭐 하세요? 도매하세요?
아니, 내가 키우는 중이야, 향어.
그 어항에다가? 어항에 키우는데 그걸 저한테 보내준다고요? 아니면 뭐 양식을 하신다고? 아, 야, 그치, 양식이지.
다시 돌리기 얼마임?
만 원으로 할까요? 다시 돌리기? 네, 시작하겠습니다. 도전! 웬만하면 그냥 먹자. 뭐 나오던 님들. 아, 하와이안 피자 같은데. 오, 오래 돌아가는데? 그만 돌아. 조니워커 블랙라벨을 제가 지금 어떻게 먹어요? 이거 어떻게 구해 지금?
롤.
아, 술 안 먹어. 나 삼 일 연속 술 먹어야 된다고. 안 돼, 안 돼. 이거 하루 종일 돌아가서 피자 안 걸린다 이거. 동파육? 좋다. 동파육 어때요 여러분들?
싫어롤.
아, 그냥 제가 먹을 수 있는 것만 나왔으면 좋겠다. 그냥 뭐든 그냥 먹을게. 술에 스트리밍 이딴 거 빼고 그냥 먹을게. 존나 배고파 지금. 아, 이거 피자인데 쉬발.
그래, 웬만하면 먹자.
롤 고고.
아, 이거 민초인데? 아, 지나가겠다. 민초 지나가겠다. 어, 지나가면 하와이안 피자인데? 아, 난 따뜻한 과일은 진짜 쓰레기라고 생각하는데. 와와와와와와와와!
롤.
감사합니다. 아, 세 분이나? 뭐가 나오든 맛있게 먹어야겠잖아. 도전! 게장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. 어, 피자는 지나갔어요 일단. 어, 물회? 괜찮은데? 아, 좀 춥긴 한데. 아이씨. 아예 밥 먹기 존나 힘드네 그냥.
블랙 더블유.
동파육 좋은데? 좋은데요? 십 초 타이머 세겠습니다.
백구십까지 내 물 건너갔.
오, 사. 어? 왜?
르.
아, 피자 다니셔? 안 보고 그냥 먹기 어떤데 이번엔? 너무 롤 많이 들어갔는데. 나 진짜 안 보는 중 진심으로. 십! 아, 피자 아니야. 이거 이거 이건 피자 아니야. 이건 민초다. 차라리 피자를 치 먹고 말지 씨발. 육. 도전! 아니 그냥 밥 좀 그냥 먹게 두지 왜 룰렛을 돌리냐고 해가지고. 아, 이거 피자인데? <laughs> 아, 너무 크다. 야, 이거 안 되겠다. 야, 이거 안 되겠다. 야, 이거 피자만 나. 아니, 저 reroll 값을 피자에 넣었어야 됐네. 아, 피자가 아닌 다른 데 넣었어야 됐네. 아, 이거 또 피자 같은데? 미안하다! <laughs> 미안하다! 도전! <laughs>
아, 선생님 저 십만 원.
아니 그 십만 원을 아니 그 십만 원을 다른 데다 넣지 그랬어.
솔직
아, 자니 워커 블랙 라벨은 왜 자꾸 쳐나오는 거야? 그만 나오라고 개새끼야! 잠깐만, 자니 워커 블랙 라벨? 피자는 절대 아니야. 피자는 절대 아니야. 무조건 안 멈춰. <laughs> 개새끼가. 오, 사, 삼, 이, 일.
너 방송 천재냐?
완벽한 엔딩이다.
씨발. 자, 오늘은 밥을 안 먹는 날로 결정됐습니다. <laughs> 씨발. 족같네 진짜.
안 싸우고 좋다.
아, 저거 먹지 마. 하나 넣어놓은 새끼 누구냐? 야, 나 그냥 소금만 하고 끝났잖아.
유하.
<laughs> 야, 천 원 넣어놓은 거 누구냐?
피자단 인준단 다
와, 이걸 떡상해?
우린 뭘?
아, 넌 진짜 너 인정이다.
그래도 다같이 행복한 결말 아니냐.
아, 저 그러면 제로, 저 제로 피크닉 하나만 먹으면 안 돼요?
너만
<laughs> 아, 근데 피크닉 먹지마 진짜 너무한.
먹지 마. 인준아, 나 진짜 올해 이렇게 기분이 지 같은 적은 처음이야. 그래도 적금 깬 거 돈 좀 남아서 다시 적금 들게.
아니 근데 너도 너도 도파민에 미쳐가지고 먹지마 때 reroll 안 썼잖아. <laughs>
후식 먹자 룰렛 go.
와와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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야식고 이건 자유메뉴.
그러니까 십만 원을 원하는 걸 넣으란 말이지, 야식으로. 그냥 시켜 먹으라고? 아, 근데 그건 좀 그런데 형님. 룰렛 다 돌려놓고 갑자기 원하는 거 시켜 먹는 거? 너무 짜치긴 해. 아, 도파민에 절여진 게 아니라 이거 어? 그럼 그동안 쏜 사람들은 뭐야 이게 먹지마 걸렸는데. 뭔가 하나 있어야 돼. 그럼 이렇게 합시다. 이번엔 핀볼을 타서 먹기 하나 못 먹기 하나 해서 그냥 그렇게 돌리자.
그럼 하이지시켜.
어때? 그러고 이제 만약에 먹지마 걸린다? 그럼 그냥 끝이야. 그 먹고 싶은 거 먹으라고 쏴주신 형님 일단 너무 고맙다.
그냥 밥 먹어.
너무 감사하지만 그 전에 형님들도 계셨으니까 먹지마 걸려서 일단 신났으니까 내가 먹고 싶은 거 딱 먹으면 그건 너무 짜치는 행동이야. 너무 짜치는 행동이니까 그렇게 탁 해서 하는 걸로 형님도 괜찮으시면, 안 그러면 그냥 내가 십만 원 처먹고 그냥 그렇게 할게요 형님. 그럼 먹어가 걸리면 룰렛에 아까 그 형님이 십만 원 쏴주신 거 반 원하는 걸 넣을게. 아 씨발 밥 좀 먹자 제발. 마지막에 먹어가 들어오면 먹는 거고요. 마지막에 먹지마가 들어오면 오늘은 일단 밥 안 먹습니다. 도전!
맞을 텐데 고민 왜함?
어, 먹지마 죽어버려. 어 먹지마 많이 죽었어. 먹지마 훨씬 많이 죽었어. 어 먹지마 네 마리 죽었어. 좋다 좋다. 아 끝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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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다. 자, 야식 룰렛 가겠습니다. 아, 야식을 핀볼로 하자고? 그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야식 핀볼도? 도전! 일단 민초 하나 되졌고, 향어회 하나 되졌고, 명란젓 되졌고, 냉면밥 되졌고, 낙곱새 되졌고, 닭갈비 되졌고, 먹지마 되졌고, 카레까지.
오, 좆됐다. 와, 추억의 카레가루밥.
아, 먹다 눈물 날 것 같은데?
한 시간 동안 저녁 후식 야식 룰렛 세 개를 돌려서 결국 먹는 건 물에 카레가루 풀어서 밥이랑 먹기 크크크크크크.
야, 그래도 오늘 좀 잘 된 게 카레여서 내가 항상 말로만 떠들던 조선 호텔 김치 소개시켜줄 수 있겠는걸? 심지어 이거 조호김 내가 살짝 숙성까지 시켜놓은 조호김이라 그 정도냐고? 조호김 존마탱이야. 자, 초간단 레시피입니다 여러분. 따라하실 분들은 따라하세요. 물, 밥, 카레가루만 있으면 됩니다. 일단 물을 끓이고요. 약간 매운맛으로 먹어야 됩니다. 이게 이렇게 뜯은 이유가 이게 보통 이 카레가루 하나가 가족 단위로 먹으면 거의 한 끼거든요.
전설로만 듣던 그걸?
근데 이제 아껴 먹어야 돼서. 그리고 이거는 맛을 보는 게 아니라 농도로 대강 확인을 해야 돼요. 와, 이걸 다시 먹을 줄이야. 누가 처음으로 만들었냐고요? 그냥 생존이지 뭘 처음으로 만들어. 아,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저희 살 때 전자레인지는 있었거든요. 근데 데우기 귀찮아서 그 안에 넣어서 그냥 할게요. 네. 아 씨발 눈물 날 것 같아.
근데 저 시절 때 방송은 많이 했었나 기억이 안 나네.
그래도 이때는 그래도 좀 했죠. 예, 애초에 본방이 칠 일이었기 때문에. 그리고 그때는 있잖아요, 인터넷 방송한다 그러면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던 시절이었어요. 호박죽이다 호박죽. 와, 이거 먹고 어떻게 살았지? 손가락질 받으며 버텼을 때 먹던 카레밥입니다. 하지만 저에겐 친구가 있죠. 일주일 익힌 조선 호텔 김치. 이 조선 호텔 김치는 오자마자 바로 먹으면 맛이 없어요. 한 일주일 익혀야 돼.
맛있다 씨발. 야, 곧 방송 시간이다. 빨리 먹어라. <laughs>
힘들었던 게 추억이네.
씨발, 내가 이 새끼 설거지는 꼭 식기세척기로 한다. 씨발.